안녕하세요. 대가들이 사는 마을입니다. 오늘은 냅킨을 촬영해 볼 건데요. 냅킨은 부피가 작고 얇기 때문에 그 특성을 살리려는 연출과 앵글이 중요해요. 오늘 어떻게 연출하고 어떤 식으로 찍는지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냅킨 자체가 얇기 때문에 접어서 모양을 만들어서 촬영을 진행했습니다. 호텔에서 나오는 냅킨 스타일로요. 앵글은 기본적인 45도 앵글과 디테일을 보여주고자 클로즈업, 그리고 얇은 냅킨 소재를 제일 예쁘게 표현할 수 있는 위에서 본 top 앵글로 촬영을 진행했습니다. 어떠신가요? 냅킨 촬영 어렵지 않죠? 네, 이상 대가들이 사는 마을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